심의 의결해 주신 예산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고 돈은 없지만 교육감에게는 존경하는 김진부 의장님 그리고 여러 의원님, 활발한 의정활동을 펼쳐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. 저는 이번 추경심사 과정에서 논란이 된 행복교육지구와 관련해서 외람되지만 의원님들께 한 말씀 올리려고 합니다. 교육감에 당선되어 학교가 울타리를 낮추어서 마을로 다가가고 마을의 선한 자원을 학교로 불러들이는 노력을 했고, 이것이 행복마을학교로 행복교육지구로 이름 붙여지며 지금까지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. 존경하는 의장님 그리고 여러 의원님, 이제는 경상남도 전체가 학교가 되고 경남의 모든 어른이 교육자가 되어야 합니다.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. 아마 의원님들께서 우려하시는 가치교육이란 것이 편향된 이념교육을 지칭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러나 지금 학교는 의원님들이 우려하시는 그런 편향된 이념을 가르치는 곳은 없습니다. 심의 의결해 주신 예산 한 푼도 허투루 쓰지 않고 잘 집행하겠습니다. 돈은 없지만 교육감에게는 사람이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